미령에 있는 옛날 양평 해장국 맛집이죠 입구부터 많이 레트로 합니다 양평 해장국 12,000원 우거지 만원 소머리 국밥 만3 0 0 0원 양곰탕 만4 0 0 0원 실내 분위기도 정겹습니다 아씨 <목소리도> 해 장국 맛있게 드시라고. 아 김치가. 소스. 김치가 아주 맛있덥니다 해수묘 <목소리> 김치 주문한 음식이 나왔네요 우거지 해장국 손질 우거지 해장국 양 곱창이에요 곱창하고 깐양 상치가 들어가는 구성이죠.